옛날 어느 외딴 산골 마을에 예쁘고 착한 성격으로 모두에게 사랑받던 한 소녀가 살았어. 이름은 연화였는데 그녀는 넉넉하지 않은 집안 사정에도 늘 웃음을 잃지 않았고 부모님께 효심이 지극했지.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하나 있었는데 부잣집 자제로 죽은 이의 영혼이 결혼을 원하면 산 사람을 신부나 신랑으로 거야. 사람들은 이 전설이 헛소문일 뿐이라고 웃어 넘기곤 했지만 마음 한켠에선 늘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지. 실제로 몇 년에 한 번씩 누군가 말없이 사라지곤 했으니까. 어느 날 마을 중앙에 있는 큰 저택에서 연화를 부르더래. 저택 주인은 산속의 오래된 묘지를 관리하며 부를 쌓은 부유한 노인이었지. 그는 연화에게 자기 손자가 죽었지만 혼인을 이룰 수 없었다며 전통을 따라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의식을 치르고 싶다고 했어. 연화가 신부 역할을 해주면 자신이 큰 돈을 주겠다고 말했지. 가난한 집안을 돕기 위해 연화는 망설이다가 결국 그 부탁을 받아들였어. 가족은 더 이상 가난하지 않았어. 소녀의 희생으로. 첫째 날 밤에는 저택의 넓은 방에서 간소하게 차려진 상 앞에 연화가 혼례 복을 입고 앉았어. 주위에는 사람들이 별다른 말도 하지 않고 의식을 도왔지. 연화는 좀 이상하게 느꼈지만 다른 이들처럼 그저 넘어갔어. 그런데 의식이 시작되고 나서 갑자기 방안 공기가 싸늘해지더래. 촛불도 이상하게 깜빡거렸고 굳게 닫혀있던 창문이 스스로 열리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지. 연화는 두려웠지만 내색하지 않았어. 그날 밤 혼례가 끝나고 그녀는 지친 몸을 벽장 가까운 작은 방에서 쉬었는데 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고 했어. 꼭 누군가 방안을 서성이며 우는 듯한 소리였대. 둘째 날에는 더 본격적인 의식이 준비되었어. 이번에는 손자의 무덤 근처에서 진행되었지. 연화는 묘한 긴장감을 느꼈지만 마을 사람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움직이지도 못했어. 제사는 계속 이어졌고 주술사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어. 무덤 주위로 안개도 끼기 시작했지. 그러다 갑자기 땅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대. 울음 같은 한숨 같은 소리가 계속 이어졌어. 연화는 희미한 환영처럼 사람 형체가 서 있는 것 같아 놀랐지만 의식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어. 그날 밤 혼자 잠이 든 연화는 갑자기 이상한 꿈을 꿨어. 꿈속에서 자신은 새빨간 혼례복을 입고 묘지 위를 걷고 있었지. 그러다 그녀의 앞에 창백하고 긴 머리를 늘어뜨린 남자가 서 있는 걸 발견했어. 그 남자는 기묘한 목소리로 이제 너는 내 것이야 라고 속삭였고 연화는 비명을 지르며 꿈에서 깼어. 하지만 깨어났는데도 방 한가운데 그 꿈에서 봤던 창백한 남자가 서 있는 거야. 연화는 숨이 멎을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어.
그는 천천히 다가오더니 연화의 얼굴에 차가운 손끝을 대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넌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니야. 연화는 비명을 지르려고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고 그 순간 남자는 연화의 팔목을 움켜쥐며 끌어당겼어. 그와 동시에 방 안은 갑작스레 꺼진 촛불처럼 어둠에 휩싸였지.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연화가 감쪽같이 사라진 걸 발견했어. 모두 그녀를 찾아 나섰지만 결국 어디서도 연화를 찾을 수 없었지. 그런데 몇 달 후 그 산속 묘지 근처를 지나던 나그네가 묘한 걸 목격했대. 붉은 혼례복을 입은 여자가 창백한 남자와 손을 잡고 무덤 사이를 걸어가더라는 거야. 그녀를 부르려 했지만 여자는 돌아보지도 않고 점점 더 어두운 숲속으로 사라졌대. 이후 그 일이 있고 나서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전설을 헛소문이라 치부하지 않았어. 사람들은 그 저택을 기피하게 되었고 노인 역시 얼마 지나지 않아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해. 그런데 그 후로 한밤중에 마을 근처에서 붉은 혼례복을 입고 길을 잃은 소녀를 봤다는 소문이 돌았어. 그녀를 도와주려 다가간 사람들은 모두 이상하게도 자신이 있던 자리에서 멍하니 정신을 잃은 채 발견되었다지. 잃어버린 시간이 몇 시간이든 몇 날이든 기억하지 못했다고 해. 사람들은 더 이상 그 소녀를 찾거나 말을 걸려 하지 않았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를 봤다는 이는 이렇게 말했지. 그 아이가 나를 보며 속삭였어요. 아직은 혼자라서 신랑도 신부도 더 필요해요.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밤이면 외출을 자제했어. 그러나 어느 날 새로 마을에 들어온 낯선 청년이 있었는데 그는 붉은 혼례복 소문을 듣고 흥미를 느꼈대. 겁 없는 성격이라며 사람들에게 웃어 넘기고는 일부러 숲속으로 들어갔지. 젊은이들은 그를 말렸지만 청년은 오히려 신나서 술 한 병과 등불을 들고 산길을 따라갔어. 그리고 그날 밤 그는 더 이상 돌아오지 않았대. 며칠 뒤 그를 찾으러 나섰던 이들이 마을 가장자리 숲에서 묘한 걸 발견했어. 숲길 한가운데 붉은 혼례복 일부가 떨어져 있었고 그 옆엔 청년의 등불이 놓여 있었지. 불길한 기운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더 이상 깊이 들어가길 포기했어. 그 후로도 그 소녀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이어졌고 마을 사람들은 가끔 술에 취하거나 대담한 나그네가 사라지는 모습을 곁에서 목격하곤 했대. 특히 달이 유난히 붉게 빛나는 날, 밤이면 숲속에서 신음과 웃음소리가 동시에 들리는 듯하다고 했어.
몇몇 용기 있는 사람들이 그 숲을 조사하러 들어갔다가 며칠 뒤에 허겁지겁 돌아왔는데 얼굴이 창백해지고 입술은 바들바들 가늘게 떨고 있었지. 그들은 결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하려 하지 않았어. 다만 이렇게 중얼거렸대. 그들이 날 지켜보고 있었어. 그 붉은 혼례 복의 소녀와 그리고. 하지만 끝내 그들은 또 다른 존재에 대해 말을 끝맺지 않았어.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밤중에 그 숲 가까이 가면 안 된다는 것을 철저히 따르게 되었고, 붉은 혼례 복의 소녀는 그저 전설로만 남게 되었지. 그런데 최근에 어떤 낡은 혼례 복이 우연히 빈집에서 발견되었는데 소름 돋는 이야기와 함께 묻혀있던 낡은 혼례 복의 자락이 어떤 날씨 속에서도 밝은 붉은 빛으로 빛난다고 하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혼례 복이 발견된 바로 다음 날 마을의 젊은 부부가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끝으로 그 이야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채 계속되고 있어.